아, 벌목지 한 명 가고 있어요.
안 돼.
형 왼쪽 조심해야 돼.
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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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가방.
아, 이 벌목지는 처음이라서 이거 총이 어디 있는지.
없어, 씨.
없어. 권총이라도. 헉!
씨발, 낫이야, 나.
어, 나랑 있,
야, 이 개새끼야.
나랑 있어, 나랑.
그리고 아무것도 없어, 여기. 와, 원 또 이렇게 멀어 또. 애들 또 이제 막 일로 몰려오겠다. 원이 저기.
나 싸우고 있어. 주먹질. 죽였다, 기절했다, 기절했다.
이겼어요?
어, 이겼어. 이겼어.
이겼어. 아, 아까 걔 있던 데구나.
근데 이거 어떡하지? 총알도 없고. 개그진데, 여기? <laughs> 개그지, 진짜. 없어, 없어. 아, 또, 원은 또 반대편이다.
근데 차를 구해야 돼요, 저희.
응, 차도 구하고. 우선은.
누나 너무 멀리 있는데? 누나 좀 올라가야 돼, 이제.
형아, 파밍.